안녕하세요. 저는 40대 중반 중견기업 관리팀에서 근무 중인 정성훈이라고 합니다. 오랜 회사 생활로 생활은 안정적인 편이지만 솔직히 마음은 늘 불안했습니다. 월급은 그대로인데 물가는 오르고 아이 교육비며 각종 생활비는 매달 늘어나니까요. 퇴근 후에 가끔 가계부를 보며 이렇게 계속 일만 해서 괜찮을까 하는 생각이 자주 들었습니다. 그래서 주식이나 코인 같은 재테크도 공부해보려 했지만 막상 해보니 너무 어렵고 변동이 커서 쉽게 손을 대기 힘들더라고요. 그렇게 몇 달을 고민하던 중 지인 한 분이 상품권 재테크, 요즘 말로 상테크라는 걸 알려줬습니다. 처음엔 솔직히 반신반의했죠. 상품권으로 돈을 번다는 게 가능한 일인가 싶었거든요. 하지만 설명을 듣고 보니 생각보다 단순했어요. 할인된 상품권을 구매하고 그걸 포인트로 전환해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구조더라고요. 위험 부담이 크지 않고 금액 단위도 작아서 이건 한번 직접 해봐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조심스럽게 소액으로 시작했어요. 처음엔 단순히 신기했는데 며칠 지나 보니 하루하루 금액이 조금씩 늘어나는 걸 확인하는 게 은근히 즐겁더라고요. 무엇보다 좋았던 건 복잡한 금융 지식이 없어도 되고 퇴근 후 피곤한 몸으로 앱만 열어도 수익 현황을 한눈에 볼 수 있었죠. 관리 부담이 전혀 없으니까 회사 일에 집중하면서도 부수입이 꾸준히 들어오는 게 느껴졌습니다. 지금은 매달 작지만 안정적인 수익이 쌓이고 있습니다. 물론 한 번에 큰 돈이 생기지 않지만 월급에 또 하나의 수입이 있다는 안정감이 제 마음을 훨씬 여유롭게 만들어줬어요. 특히 불안했던 미래에 대한 걱정이 조금은 줄었습니다. 적어도 내가 준비하고 있다는 그 생각 하나만으로도 삶이 조금 더 단단해진 느낌이에요. 물론 상품권 재테크가 단기간에 큰 돈을 만들어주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작게 시작해서 꾸준히 이어간다는 마음으로 접근한다면 충분히 의미 있는 재테크가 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저처럼 안정적이고 현실적인 부수입을 찾는 분들이라면 조심스럽게 그러나 확실히 한 번 더 경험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